마음 공부를 아주 싫어하는 사람이 가족이고 비판도 심하고 본인이 싫다고 하지 말라는 반대까지 하더라도 그것도 공부로 받아들여야 할 것 같아요. 저, 예, 좋은 말씀이십니다. 그 제 아는 그 지인도 이런 공부하는 거 너무 싫어해가지고 호흡 수련 하고 싶어도 아무도 몰래 합니다. 테레비 보면서 하고 있고 침대에 좀 먼저 누워서 하고 있고 가족은 절대 알 수 없게 이렇게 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먼저 본인이 하세요. 본인이 하고 본인이 감동받고 본인이 덕후가 돼야 돼요. 지금 여기 덕후 학원입니다. 홍익 덕후 학원, 학당. 덕후들 모임이죠. 덕후들이 집에서 다 애로사항이 있죠. 그래서 그래도 이, 이게 진리고 좋아서 하는 거죠. 다른 덕후보다 얼마 우주적인 취미입니까? 우주적인 자명한 진리를 내 몸과 내 마음에 구현해 보겠다는 이런 덕후들만큼 귀한 게 없어요. 지치지 말고 막 바로 또 남도 다 덕후 됐으면 하는 것도 조, 좋은 마음이시지만 그 될 일이 아니란 것도 아시잖아요. 근데 내가 재밌게 즐기고 있고 그게 진짜 보람되는 일이라면 남들도 거기에 반드시 반응한다. 저도 그거 하나 믿고 지금 여기까지 처음엔 혼자서도 걷고 뭐 둘이서 다섯 명이서 걷고 그러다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이 길을 걷게 됐어요. 덕후가 늘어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. 그 집에서 이런 거 반대하시는 그 예전에 그 세상에 이런 일인가? 그런데 뭐 달인들 나오는 프로 있지 않나요? 그래서 막 취미 과한 분들, 덕후들이죠, 덕후들. 그래가지고 집에 안방에 레고로 가득 채워놓으신 레고 덕후가 계시던데요. 그래서 그 부인분이 안방 뺏긴 거잖아요. 그래서 저 멀리서 이렇게 딱 노려보고 계시는데 그 눈빛이 정말 무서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취재진이 인터뷰하니까 가서 발로 차버리고 싶다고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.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. 딱 되게 불쾌하게 혼자 행복하게 명상하고 있으면요. 발로 차버리고 싶을 수도 있어요, 가족이. 그러니까 숨어서 티 안 나게 잘하세요. 주변 반응이 안 좋으면 숨어서 티 안 나게. 그것도 도입니다. 중생 배려하는 도죠. 테레비 켜놓고 이렇게 호흡하세요. 나는 들이쉬고 내쉬고 하고 있으면 되죠. 그럼 집에서 저 사람은 참 테레비 재미없는 프로를 재밌게도 본다 하겠죠. 그 티 안 나게 다 할 수 있습니다. 덕후는 다 할 수 있어요. 그렇죠? 덕후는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. 똥간, 아니 화장실에 가서도 화장실에 가서도 어, 화장실에 가서도 또 좀 이 사람 변비인가 하게 거기서 호흡하다 나오고 뭐 얼마든지 할 수 있죠.
덕후들의 삶이 그렇죠. 이렇게. 덕후가 아닌 사람한테는 좀 미친 사람 같이 보일 수 있어요. 감안하셔야 돼요. 그분들도 이 맛을 알고 나면 또 환장하겠지만, 예. 좀 기다려줘야죠. 그렇죠? 다른 취미랑 달리 이 취미는요, 온 우주가 결국에는 다 덕후가 돼야 되는 취미예요. 그러니까 먼저 되신 분들이 얼리 어답터죠. 결국 니네도 쓰게 돼 있어. 이 핸드폰 안 쓸 수 있나요? 처음 핸드폰 사서 쓰신 분들이 야, 이거 안 쓰고 이제는 못 살겠구나, 이거 아실 거 아니에요? 지금 여러분도 아시죠? 이거 안 하면 이제 인류는 못 살겠구나. 그러니까 빨리 권해주고 싶지만 이게 물질로 딱 보여주는 거랑 달라가지고 마음으로 느껴야 되고 체득하는 거라 본인이 체득해야 되거든요. 근데 그, 그 재미 볼 때까지, 재미 볼 때까지가 좀 시간이 걸리죠. 그거 좀 기다려줘야죠. 그리고 그러니까 그 내공을 더 쌓으면서 기다려야죠. 기회만 되면 도와줄 수 있게. 요청만 있으면 바로 도와주게. 준비해놔야 될 거 아니에요. 지금 가족이 그래? 나한테 그 호흡 좀 설명해줘. 아니면 참나 각성 좀 설명해줘. 그럼 지금 바로 하실 수 있으세요? 설명? 그럼 준비 더 해놔야죠. 그렇죠? 바로 참나 맛 좀 보여줘. 그러면 준비가 돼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